두 번 세 번 피곤하게 자꾸 질문하지 마. 내 장점이 뭔 줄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
트렌드에 발맞춰서 가쁜 아이브 노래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제가 아이 메이크업이나 베이스 메이크업은 거의 안 하다시피 내추럴하게 하다 보니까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는 게 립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영상마다 립 정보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영상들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물어봐 주셨던 립들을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는 베이스 립부터 포인트 립까지 제가 다 가지고 왔어요. <laughs> 오늘도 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지우고 갈 길이 멀거든요. 그래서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쁘아 리얼 아이 애교살 스틱 볼륨업의 컨실러 부분으로 입술 외곽 선 정리부터 해줄게요. 먼저 베이스 립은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스틱 핑크 따상. 이 제품은 베이스 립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면서 사용해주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베이스 립도 잘 발리면서 오버립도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핑크 따상을 베이스 립으로 발라줬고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피치 나는 솔로. 제가 벨벳 립을 잘 안 바르는데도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집안이라서 그런지 두 제품이 같이 만났을 때 제형이 뭉치거나 요플레 현상이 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입술 안쪽에서 생기가 팡팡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피치 나는 솔로는 복숭아 과육에서 가장 잘 익은, 가장 핑크빛을 띤 그 부분 있죠. 그래서 입술에 딱 얹었을 때, 그래서 입술에 딱 발랐을 때 진짜 상큼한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풀 립으로 발랐을 때보다 차분한 핑크톤으로 베이스를 한번 깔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입술 안쪽에 물들듯이 발라준 다음에 블렌딩 시켜주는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첫 번째 조합은 페리페라 조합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크리미 핑크. 우선 하트퍼센트 립 펜슬로 입술 외곽 부분만 발라줬고요. 무지개 맨션 아이시 글로우 베이그. 이렇게 먼저 글로우한 베이스 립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무지개 맨션 아이시 글로우 원더를 발라줄게요. 이 조합 너무 예쁘죠? 이렇게 립 조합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질문을 진짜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무지개 맨션에서 이번에 아이시 글로우라는 글로우 립이 새롭게 출시가 돼가지고 저도 세 가지 정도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이 진짜 예쁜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써보면서 느낀 건데 컬러라든지 입술의 감도는 광택감은 너무 예쁜데 이 친구가 글로우 립 치고 발색이 되게 선명하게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피그먼트가 되게 촘촘하게 들어있는 기분이라서 글로우 립이기는 한데 뭔가 파우더가 촘촘하게 들어있는 느낌? 그래서 양 조절이 되게 중요한 게 양 조절을 조금 많이 해주면 살짝 요플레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블렌딩 할 때 진짜 립 브러쉬로 살살살살살살 다독여주듯이 했잖아요. 약간의 스킬들이 필요한 제품이에요. 사실 glow lip이 velvety한 lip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바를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아이시 글로우는 조금 더 섬세한 터치가 있어야 이 제품의 진가가 딱 드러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이 사용감에 따라서 살짝 회전문일 수는 있는데 광택이나 컬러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살살살살 어루만져주면서 다독여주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베이그 컬러가 진짜 요물인 게 이런 촉촉한 lip 중에서 이렇게 말캉 누디한 컬러가 진짜 없잖아요? 근데 너무 예쁘게 컬러를 잘 뽑은 거예요. 누디한 베이지에 peach가 한 방울 톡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면 기존 무지개 맨션 lip에서는 쿨한 컬러가 진짜 없었는데 제가 안쪽에 바른 원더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딱 봐도 혈색 팡팡 터지는 핑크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발라줬을 때 너무 예쁜 조합이더라고요. 발색이 진짜 확실한 glow lip 찾으시는 분들은 무지개 맨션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올리브영에도 들어왔더라고요. 삐아 워터 벨벳 틴트 오 피오니. 삐아 워터 벨벳 틴트는 보시면 아시겠죠? 물처럼 촉촉하게 발리다가 입술에 스며드는 순간 무광 재질로 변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포인트 컬러기는 하지만 제형감 때문에 이 친구를 먼저 입술 안쪽에 발라주고요. 3CE 소프트 매트 립스틱 웨이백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 거예요. 조금 더 포인트 컬러가 강조되고 싶다 할 때는 삐아 워터 벨벳 틴트를 브러쉬에 묻혀요. 톡톡톡톡 얹어주듯이 발라줘야 뭉치지가 않더라고요. 픽스되는 순간 묻어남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지속력은 높이고 싶고 마스크에 묻어남은 최소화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lip 조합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베이스 lip 중에서 3CE가 가장 누디한 핑크 컬러거든요. 진짜 누디한데 살짝 grayish한 핑크 컬러 찾으시는 분들은 3CE 웨이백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 친구가 제형이 matte한 편인데 발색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입술선 커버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릴리바이레드 글래시 레이어 픽싱 틴트 머스켓 샤워. 이거 진짜 예쁘죠? 청순 glow mauve lip 그 잡채예요. 처서매직이 지나다 보니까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제가 비록 여름쿨톤 라이트지만 저는 항상 가슴 한켠에 여쿨 mute를 품고 살잖아요. 그래서 릴리바이레드 머스켓 샤워를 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릴리바이레드 lip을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글래시 레이어 픽싱 틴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glow lip 중에서도 가벼운 질감인데 광택감 너무 예쁘게 돌고 그리고 glow lip인데 입술이 편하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같아요. 그래서 베이스 lip으로 머스켓 샤워 컬러를 먼저 깔아줬고요. 그리고 릴리바이레드 글래시 레이어 픽싱 틴트 킬미 플럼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조금 deep하다 보니까 입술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이 조합 너무 예쁘죠? 지금 날씨에 완전 딱이지 않아요? 레드와인 마셨는데 입술에 살짝 스테인된 느낌이 딱 요거잖아요. 지금부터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고 있잖아요. 그런 날 요렇게 두 조합을 사용을 해주면 진짜 무드 있더라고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피치 베이지. 피치 베이지 컬러는 제 기준 웜한 컬러 혹은 코랄 컬러 바를 때 베이스로 이 컬러를 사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립으로 피치 베이지 컬러를 깔아줬고요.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딱복핑크. 이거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여러 번 추천드렸을 거예요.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가 가성비 폭우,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또 올리브영 PB다 보니까 가끔 세일할 때 5,000원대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럴 때 쟁이기 진짜 좋아요. 그중에서 제가 바른 딱복핑크, 이거 바를 때마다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이 컬러의 전체적인 베이스는 따뜻한 코랄 컬러인데 거기에 핑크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백도 복숭아와 천도 복숭아 사이 그 어둠에 있는 컬러가 딱복핑크거든요. 코랄 베이스에 핑크 두 방울 톡 들어간 느낌이어가지고 저와 같은 쿨 톤 분들이 폰 웜 톤 느낌인데 너무 누렁한 느낌 내기 싫다, 그럴 때 쓰기 좋은 컬러고, 봄 웜 톤 분들이라면 그냥 환장하고 좋아할 컬러가 딱복핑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탱글탱글 탕후루 같은 립을 표현을 해주잖아요. 그런데 파했을 때 끈적임은 또 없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인데 자꾸 단점을 찾아내려는 당신은 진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친구는 가격 대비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들어낸 틴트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번외로 좋아하는 컬러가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중에서 쿨핑베리, 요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도 진짜 예쁘죠? 제가 오늘 요런 계열의 포인트 컬러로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이 친구는 이렇게 손에만 보여드리는데 쿨핑베리도 진짜 예뻐가지고 여름 쿨 톤, 그 중에서도 저와 같은 라이트 톤이신 분들 쿨핑베리 꼭 하나 쟁이시길 바랍니다. 네케르 베일 레이어 매트 립 터치 앤 블러쉬. 네케르에서 되게 많은 제품들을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여기가 은근히 숨어있는 쿨 톤 맛집이더라고요. 그 중에서 터치 앤 블러쉬 이 컬러를 제가 진짜 진짜 많이 썼는데 영상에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보여드리게 되네요. 차분한 핑크 베이지 톤인데 제가 아까 베이스 립으로 보여드렸던 페리페라나 3CE보다는 좀 덜 뻑뻑하고 부드럽고 포슬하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대신에 페리페라나 3CE보다는 발색이 조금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발색이 투명하게 비치는 제형은 아니어가지고 베이스 립으로 썼을 때 특히나 입술선 커버하고 오버립 했을 때 전혀 무리 없는 제형이어서 엄청 잘 쓰고 있는 숨은 쿨 톤 립이에요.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샤인 핑크 펀치.
감히 말씀드리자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글로우 틴트들 중에서 가장 지속력이 좋은 친구가 에스쁘아 제품이에요. 컬러가 진짜 예쁘죠? 진짜 잘 익은 A+ 등급의 체리들만 과즙을 내가지고 주스로 만들면 이런 컬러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상큼 터지는 체리빛 컬러예요. 에스쁘아야 워낙에 틴트를 잘 만들기는 하지만 제가 진짜 놀랐던 거는 여기 보시면 점자가 있더라고요. 이건 진짜 상상도 못한 정체다 싶더라고요. 흔하게 지나칠 법한 부분인데 이런 세심한 터치 하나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좋은 방향으로. 역시나 대기업 짬바란 게 이런 것인가 라는 생각을 잠깐 하게 됐고, 바르자마자 컬러가 싹 스며들고 광택감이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촉촉한 틴트의 가장 아쉬운 부분이었던 짧은 지속력을 이 친구가 잘 채워주더라고요. 촉촉한 틴트 너무 좋아하는데 지속력이 짧아서 아쉬웠다 싶으셨던 분들은 에스쁘아 제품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근 영상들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던 립 조합들 제가 다 정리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야금야금 립 제품들을 산 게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도 조만간 빠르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